세계를 지키는 용감한 여군들. 이 여군의 뿌리는 천구백삼십팔 년 창설된 여자국방의용군 에이티에스에서 시작됩니다. 이 부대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도 복무했던 것으로 유명하죠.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간호병, 저항군 등으로 활약하며 전쟁에 기여하였다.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비의료 분야에서 여군 장교 모집 시작, 이천십오 년부터 전투기 조종사 배치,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방위대학교와 항공자위대의 여성 진출 시작, 천구백사십일 년 씨더블유에이씨 창설로 시작, 제이 차 세계대전부터 기술지원 분야에서 활약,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여성의 군 복무를 허용했지만 초기에는 의료행정통신 등 비전투 분야에 국한되었습니다. 여군에게 전투병과를 전면 개방한 국가로 여성도 남성과 동일하게 낙하산 부대, 항공모함, 특수부대 등에서 복무합니다. 천구백칠십 년 육군본부 직할 여군단 창설 이후 공군 해군 사관학교까지 문호 개방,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여성의 입대를 공식 허용했고 이후 모든 병과에 여성의 진출이 가능해졌습니다.